대표님이 일하는 여기 현장에 왔습니다. 대표님 여기 일부러 이렇게 힘든 일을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?
아, 힘든 일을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.
아, <laughs> 참.
예.
아니, 일하다가 그거를 기술을 배우라고 같이 일하자고 한 사람도 많다면서요.
아, 젊을 때는 일하러 가면은 그 반장이 자기 일을 배우면 평생 먹고 사는 데는 걱정이 없다. 그래가지고 기술 있는 사람들은 은근히 그 후계자를 많이 찾아요. 그 TV에도 보면은 이 기술을 후계자를 찾는 그런 게 있는데, 나도 가면은 기술을 배워라 그러는데, 이 뭐 기술 배우러 온 게 아니고 나는 밑바닥 막노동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이 행복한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냥 기술 안 배우고 일을 했어요. 오랫동안.
그럼 30년 넘게 하신 거예요?
30년. 예. 예, 횟수로는 뭐 85년도부터 했다 치면은 34년 된 거죠.
음, 음.
어.
이렇게 이제 일하시다가 이제 갑자기 그냥 또 영국 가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가시는 거예요?
아, 근데 나의 일은 이게 나의 일이 아니고 나의 일은 따로 있는 거예요. 그 영국에 갔다 와야 되는 일이 있을 때는 가야죠. 이 일에 <laughs> 그래 일 자체가 중요성이 이거는 그냥 입에 풀칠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내가 이상을 이루고자 해가지고 하는 일은 또 따로 또 있죠. 그래서 그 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.